5학년 1학기 배수와 약수입니다. 이번에는 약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약수. 수는 수인데 약수입니다. 자, 한자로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실로 무엇인가를 묶는다. 자, 이게 약자고 이게 숫자예요. 수는 알죠? 셀수, 세다수, 셀수에 무엇인가 세는 거고요. 약은 묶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묶다. 묶을 약, 꼭꼭 약속해 손가락으로 꽉꽉 묶는 거 있죠? 실로 묶는 거, 이런 거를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조금 더 풀어보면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똑같은 묶음으로 나눈다라는 뜻이에요. 똑같은 묶음으로 나눈다 하면 어떤 기호 생각하나요? 생각이 나나요? 그럼 나누기라는 게 생각나요. 우리 3학년 때 어떤 걸 배웠냐면 나눗셈에서 이런 걸 배웠어요. 여기다 3학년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3학년 때 6 나누기 3은 얼마인가요? 라고 하면 한번 해볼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를 3개씩 이렇게 묶으면 얼마일까요? 라고 하는 이렇게 묶는다. 똑같은 묶음으로 나눈다. 라고 해서 나누기. 묶어서 묶음 수가 2죠. 그쵸? 두 묶음이 돼요. 라고 하는 묶음. 이렇게 나와요. 또는 뭐 3명에게 나눠준다면 이라고 해도 3명에게 나눠준다면 2개씩 똑같은 묶음으로 이렇게 한 명당 2개씩 이라고 해서 똑같이 나눠, 사람에게 똑같이 나누는 거, 똑같은 묶음으로 묶는 거, 이런 것들을 배웠어요. 그래서 약수는 나누기와 관련이 돼요. 우리가 배수는 곱하기랑 관련이 됐죠. 약수는 나누는 것과 관련이 됐어요. 그러면 만약에 6의 약수를 구하세요 라고 하는 뜻은 무엇이냐면 6의 약수를 구하세요 라는 말을 한번 볼게요. 자, 6개의 사탕이 있어요. 자, 사탕이 있는데 6을 자, 하나씩 묶으면 하나씩 같은 묶음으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묶어볼까요? 하나, 둘, 이렇게 하나씩 묶으면 6 묶음이 되고 남은 건 하나도 없어요. 자, 또 6개를 2개씩 묶어주세요 라고 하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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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묶음이 되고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를 3개씩 묶어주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두 묶음이 되고 나머지가 없어요. 0이에요. 6개가 있으면 사탕을 4개씩 묶으면 자, 한 묶음이 되고 나머지가 2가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의 사탕이 있는데 5개씩 묶어줘 라고 하면 5개씩 묶으면 한 봉지에 나머지 1. 이거는 6개가 있는데 6개씩 묶어줄래? 라고 하면 자, 하나, 나머지 0 이렇게 되죠. 그래서 6개를 똑같은 묶음으로 나눈 수. 자, 나누었는데 그런데 여기 나머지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똑같이 묶음으로 나눴지만 약속을 하나 더 할 거야. 남김없이, 가장 중요해요. 남김없이. 남김없이 똑같이 묶어지는 수. 이거를 약수라고요. 똑같이 묶는데 남지 않아야 돼. 그럼 어떤 것이 있나요? 자, 이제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남김없이 남는 거 어떤 수죠? 이게 약수 1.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1. 안 남아요. 2도 안 남아요. 3도 안 남아요. 그 다음에 6도 안 남아요. 라고 하는 거 이렇게 해볼게요. 1, 2, 3, 6. 이거를 남지 않게 만들어주는 수를 약수라고 합니다. 난 무조건 나누어요가 아니라 나누었는데 나머지가 찌꺼기가 하나도 안 남네 라고 하는 거. 남김없이 똑같이 묶어지게 하는 이 수를 6의 약수라고 합니다. 조금 어렵죠? 나머지가 안 남는 거구나. 그럼 우리 다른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9의 약수를 한번 구해볼까요? 9의 약수. 이제 그림은 좀 그리지 말아요. 나누기 다니까. 자, 9의 약수 9를 하나씩 묶으면 어떻게 되죠? 자, 하나씩 묶으면 9묶음이 되죠. 나머지 없어요. 자, 9개의 사탕이 있는데 2개씩 묶으면 4묶음이 되고 나머지가 하나 있어요. 자, 9 나누기 3, 3개씩 묶으면 3, 3은 9, 3봉지가 생기고 나머지가 없어요. 기억이 안 나는 친구는 또 그림을 그려서 조그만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씩 묶어요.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개씩 묶어요. 나머지가 얘게 남잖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세 개씩 묶어요. 나머지가 없어요. 자, 9 나누기 4는 4개씩 묶으면 두 묶음이 되고 나머지 1. 9 나누기 5는 저 한 묶음이 묶어지고 나머지가 4. 9 나누기 6은 한 묶음이 묶어지고 나머지가 3. 9개가 있는데 7개씩 묶어요 라고 하면 한 봉지가 생기고 나머지 2. 9 나누기 8은 한 묶음이 생기고 나머지 1. 9 나누기 9는 한 묶음이 생기고 나머지 없음. 그럼 나머지 없는 거 다 모아라 라고 하면 2, 1, 3, 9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런데 언제 이거를 다 묶죠? 이걸 언제 다 해보는 거야? 화가 나겠죠? 아, 구하긴 구했는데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잖아요. 그쵸? 그런데 좋은 방법이 있어요. 짜자잔. 어떤 방법이 있을까? 이걸 보니까 1, 3, 9, 5 이걸 다 해보지 않고 어떻게 알 수 있지? 라고 하니까 여기에 야, 곱셈 구구단이구나. 곱셈 구구표가 있어요. 곱셈 구구표. 자, 이거 1단에 있어. 1단에 가면 곱셈 구구표는 같은 수가 있는 거잖아요. 같은 묶음이 있는 거. 1단에 가면 1 곱하기 9가 있어. 그러니까 1, 9는 9. 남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잖아. 같은 묶음이 있는 거니까. 또 3단에 가면 3, 3은 9 라고 해서 3개씩 묶으면 3묶음으로 딱 떨어진대. 또 이번에는 9단에 가면 맞다. 곱셈 구급표에 9단에 가면 9가 있어. 9개씩 하면 딱 한 봉지 돼요 라고 해서 나머지 없이 예쁘게 같은 묶음으로 돼 있는 게 있어. 이거 곱셈 구급표만 되면 되는구나. 1단 있고 3단 있고 9단 있고 여기에 보면 나머지가 없이 똑 떨어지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다른 걸 가지고도 진짜 곱셈 구급표만 믿어도 되나? 다 안 해봐도 되나? 라고 있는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래도 불안하잖아. 그쵸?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는 9의 약수를 해봤잖아요. 조금 많은 12의 약수를 한번 해볼까요? 12의 약수. 자, 곱셈 구급표는 남겨두고 혹시 무서우니까 한번 해보자. 자, 12 나누기 1, 12 나누기 2, 12 나누기 3, 12 나누기 4, 12 나누기 5, 12 나누기 6, 12 나누기 7, 12 나누기 8, 12 나누기 9, 12 나누기 10, 12 나누기 11. 엄청 내려가야겠네요. 12 나누기 12. 자, 묶은 거니까 넘어갈 순 없죠. 자, 실시해보자. 12가 있다고 이제 상상해 보는 거예요. 상상. 12개가 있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한 묶음씩 묶으면 12. 나머지 없는 건 안 쓸게요. 두 묶음씩 묶으면 여섯 묶음. 그죠? 2, 6, 12. 그죠? 한 묶음씩 묶고 여기만 해줄까요? 2까지만. 그럼 나머지가 안 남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두 개씩 묶으면 다섯, 여섯, 여섯 묶음 나머지가 없어요. 세 개씩 묶으면 지금부터는 이제 상상하는 거예요. 네 묶음이 되고 나머지가 없어요. 네 개씩 묶으면 세 묶음이 되고 나머지가 없어요. 다섯 개씩 묶으면 두 묶음이 되고 5, 2, 10, 나머지 2. 여섯 개씩 묶으면 2 하고 나머지 없고, 일곱 개씩 묶으면 1 하고 나머지 4. 여덟 개씩 묶으면 한 봉지 하고 나머지 8. 이거 틀렸네요. 다섯 개 남죠. 여기는 4. 아홉 개씩 묶으면 한 봉지 하고 나머지 3개. 10개씩 묶으면 한 봉지 생기고 2개. 11개씩 묶으면 한 봉지하고 하나. 12개 묶으면 한 봉지. 이렇게 있어요. 그쵸? <gasps> 너무 피곤하다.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이거 언제 다 하냐고? 그러면 짜자잔, 곱셈 구구표가 해줄게. 곱셈 구구표, 12가 들어있는 곱셈 구구표. 곱셈을 생각하면 되는구나. 곱셈 구구표를 떠올려 볼까? 자, 1단 있나요? 그럼요. 있죠. 1단 1, 12 하나씩 묶으면 12개 딱 떨어진대. 그래. 그럼 2단은 2단에 2, 6, 12가 있잖아. 그래서 2개씩 묶으면 6묶음 딱 떨어진대. 몇 묶음이 아니라 남는지 안 남는지만 중요하지. 3단에 가면 아무튼 몇 묶음인지 묶어서 12개 딱 떨어진대. 안 남는데 다 묶어진대. 그 다음에 5단, 4단 4개씩 묶으면 몇 묶음 생기고 아무튼 나머지가 안 생겨. 5단은 생기고 없고 12가 없고 6단에 있어. 6개씩 묶으면 몇 묶음인지 아무튼 나머지가 없어. 깔끔하게 다 묶어진다. 그 다음에 7단 없고 12 없고 8단 없고 9단 없고 10단 없고 11단 없고 12단. 12단에 가면 12가 있어. 아무튼 나머지 안 남아. 나머지를 안 남게 하는 수. 자, 그래서 네가 이렇게 힘들었잖아. 그래가지고 스트레스를 엄청 받으면서 뭐라고 밝혀냈냐면 여기 봐. 안 남는 거 1, 2, 3, 4, 6, 12 이렇게 찾았지만 나처럼 스트레스 안 받고도 이렇게 곱셈 구구표로도 어떻게 찾았냐면 똑같이 1, 2, 3, 4, 6, 12 찾았지. 그럼 앞으로 나눠 떨어지는 걸 이렇게 길게 쓸 거야. 곱셈 구구단에서 이 수가 있는 걸 찾을 거야. 그쵸? 이 수가 있는 것만 찾아도 엄청 쉽다는 거지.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것도 있다. 1, 3, 4 끝까지 안 해도 될 뻔했네. 여기 보면 조금만 확대하자. 1단에 있어. 누구랑 1 하나씩 묶으면 12개가 생긴데 그러면 혹시 12개도 1, 5 있다. 다 두 개씩 묶으면 딱 떨어진다. 2단에도 있고 6단에도 있고. 그 다음에 3단에 있어 3. 3개씩 묶으면 4개로 4개씩 묶어줘. 딱 떨어진다. 그럼 4도 3. 그래서 이거 반절만 해도 되겠구나. 앞으로는 이렇게만 해도 되겠다. 반절만. 그쵸? 자, 그럼 다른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다른 문제도 그렇게 풀리나? 한번 볼까요? 자, 18의 약수를 한번 찾으러 가볼까? 18의 약수. 자, 힘든 친구는 18 나누기 1부터 18 나누기 18까지 쭉 써도 돼요. 그런데 이거는 하.
하의 방법. 18 나누기 1, 18 나누기 2 하고 어마무시하게 해서 화나는 방법. 자, 두 번째는 중으로 할까요? 이번 뭘로 할까요? 이거는 중. 중의 방법은 헷갈리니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1단에 있나 2단부터 18단까지 쭉 가가지고 1단에 있나, 2단에 있나 하고 3단에 있나 이렇게 쭉 써도 되고요. 지금 했던 마지막에 사실은 고급 방법이죠. <gasps> 고자는 중 너무 어려우니까 이거는 한글로 쓸게요. 초급, 중급. 이거 초급으로 해야겠다. 초급, 중급. 이거는 고급. 어떻게 하죠? 구구단. 구구단에서 한번 곱셈구급표에서 해볼게요. 자, 나를 따르라. 내가 알려줄게. 어떻게 했더라. 자, 1단에 있나요? 18이? 그럼요. 1 곱하기 18. 그럼 18 곱하기 1도 있으니까 한꺼번에 두 배로 더 빠르게 할 거야. 자, 2단에 있나요? 두 개씩 묶으면 이때 9랑 2, 9, 18, 9단에 있겠지. 9, 2, 18. 3단에 있을까요? 그럼요. 3, 6, 18. 6단에도 있겠죠. 4단. 6, 3, 18. 이렇게 해서 엄청 빠르게 구할 수 있어요. 자, 못 믿어온 사람은 18 나누기 1부터 쭉쭉쭉 해보기입니다. 해봐도 될까요? 필요 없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뭐를 한번 해볼까? 20단도 한번 해볼까? 20의 약수. 초급은 안 해볼 거예요. 너무 힘들어요. 20 나누기 1부터 시작해가지고 20 나누기 20까지. 자, 시간 있는 친구들은 해보세요. 자, 중급은 조금 더 쉬워요. 중급은 이렇게 해도 돼요. 1단에 있어요. 1 곱하기 20. 2단에 있어요. 2 곱하기 10. 20, 20. 3단에 있어요. 아니, 3단에 없어요. 4단에 있어요. 4 곱하기 5는 20. 5단에 있어요. 6단에 없어요. 7단에 없고 8단에 없고 9단에 없고 10단에 있어요. 11단 없고 12단 없고 13단 없고 20단에 있어요. 이렇게 해서 해도 돼요. 그런데 선생님은 고급으로 할 거예요. 고급. 이 중에서 이렇게 할 거예요. 자, 1단에 있어요. 2라고 20. 그럼 이거 두 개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거죠. 요거랑 요거랑. 1단에 20, 20단에 1, 2단에 10, 10단에 2. 요거하고 요거하고 한 번에 완성. 그 다음에 4단에 5, 5단에 4. 요거하고 요거하고 한 번에 처치. 그래서 1, 2, 4, 5, 10, 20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엄청 쉽죠? 자, 그래서 어려운 친구는 초급으로 다 나눠봐도 되고요. 중급은 1단부터 쭉 해서 20이 있는 단을 찾아도 되고, 고급으로 할 친구들은 어써 9구단에 나는 한 번에 해치울 거야 라고 해서 해도 됩니다. 그럼 이제 엄청 있어요. 자, 4의 약수. 누군가가 이렇게 해줄 거예요. 1, 2, 3, 4 중에서 그 다음에 예를 들면 7의 약수. 하나부터 최고 1, 2, 3, 4, 5, 6, 7 마지막까지 12의 약수 1, 2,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11개, 12개 다 중급이에요. 그러니까 중급 문제죠. 중급 문제? 요거서 다 곱셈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고급으로 한번 문제를 써볼게요. 자, 구구단을 생각해보자. 1단에 뭐가 있나? 1 곱하기 4. 그쵸? 1과 4. 그 다음에 2는 4. 여기 이렇게. 자, 그럼 7의 약수 1단에 있다. 1, 7. 그 다음에 없네. 그쵸? 2단도 7이 없고 3단도 없고 4단도 없고 5단도 없고 6단도 없어요. 자, 12의 약수 1단에 1 곱하기 12 있다. 2단에 있나? 2, 6, 12. 5 있다. 3단에 있나? 3, 4, 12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쭉 다 해서 이거 중급을 좀 이렇게 풀어놓은 거 있는 거. 그 다음에 하나는 예를 들면 아까처럼 어떤 걸 해볼까요? 24의 약수 이렇게 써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써보세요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하나씩은 무조건 묶어지니까 하나씩 묶으면 24 되겠죠. 두 개씩 묶으면 12 나누기 2는 12, 세 개씩 묶으면 3, 8에 24, 네 개씩 묶으면 4, 6에 24 이렇게 6개, 그렇죠? 3, 8, 4, 6 이렇게 써도 돼요. 힘든 친구는 어떻게 해요? 저는 어려워요 라고 하면 괜찮아 이렇게 써도 돼요. 1, 2. 힘든 친구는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여기까지 해서 다 해보면 돼. 하나로 하면 하나 떨어지나? 오케이. 두 개로 하면 12랑 12. <coughs> 세 개씩 묶으면 3, 8에 24. 네 개씩 묶으면 4, 6에 24. 그 다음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돼요. 자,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자기 수준에 맞게 해보면 여러 번 하다 보면 이제 곱셈구구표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 알 거예요. 야, 곱셈구구단에 있는 거 사용해. 그러면 엄청 쉽게 할 수 있어. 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약수, 나머지가 남지 않게 하는 수. 열심히 사탕봉지를 만들었더니 나머지가 하나도 안 남게 하는 묶음. 그 안에 몇 개 들어가 있어? 라고 하는 그 묶어지는 수, 안 남게 하는 수가 바로 약수입니다. 나눗셈과 관련이 있어요.